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도내 직장 간의 친선을 도모하기 위해서 마련한 즐거운 스튜디오, 오늘 전주의료보험조합 그리고 에이스제과 두 직장에서 자리함께했습니다. 5분씩 나오셨는데 서로 인사 나누시죠. 네, 반갑습니다. 문병선 씨 그리고 박영철 씨 맨 끝에 앉으셔서 지금 선물을 아주 크게 포장을 해서 가지고 나오셨는데 선물 교환하실까요? 네, 아주 정성껏 준비한 선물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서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선물을 주고 받는 마음은 항상 아름답고 그리고 즐거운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스제과에서 나오신 황옥주 씨 고맙습니다. 그리고 정순옥 씨, 이용철 씨, 김하성 씨, 문병선 씨, 전주의료보험조합의 박영철 씨, 정은림 씨, 김덕환 씨, 강기경 씨, 이수선 씨. 네, 이렇게 10분 나오셨습니다. 응원석에도 많은 분들 나오셨습니다. 사실 양팀에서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노래 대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를 해주실 분들 나와 계십니다. 주택공사에서 2분, 그리고 토지개발공사에서 2분, 그리고 오늘 초대 가수 이승재 씨도 함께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5분 엄격한 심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응원석에 지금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 나오셨는데, 자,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1대1 퀴즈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에이스제과의 황옥주 씨, 그리고 전주의료보험조합의 이수선 씨 마이크 들어주시고 부단우를 준비를 해주시면서, 자, 이제 1대1 퀴즈로서 진행을 합니다만 약간 유머러스한 그런 퀴즈라는 것을 미리 생각하시고 정답을 꺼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두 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싸게 팔아도 짜다는 소리를 듣지 않는 사람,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싸게 팔아도 짜다는 소리를 듣는 사람. 에이스제과의 황옥주 씨, 소금 장수 맞춰주셨습니다. 예. 뭐 소금 장수는 아무리 싸게 팔아도 뭐 짠 사람이다, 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죠. 그래서 소금 장수 정답이었습니다. 자, 에이스제과에서 1대1 퀴즈 먼저 한 점을 선취하셨습니다. 다음에 방기경 씨, 정순옥 씨, 자, 준비하시고 정순옥 씨도 부단으로 준비하시고요. 불황에는 외상 거래를 많이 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런데 불황에도 현금만을 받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정순옥 씨?
은행이요.
은행 정답이었습니다.
신덕환 씨, 이용철 씨. 자, 이제 전주의료보험조합에서 조금 분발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약간 단어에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돈을 주고 돈을 사서, 네, 잘 키우면은 돈이 돈을 낳아서 돈을 버는 직업이 있습니다. 어떤 직업일까요? 돈을 주고 돈을 사서 돈을 잘 기르면은 돈이 돈을 법니다.
돼지.
신덕환 씨, <laughs> 네, 정답이었습니다. 네. 양돈업이었습니다. 자, 돈을 주고 돈을 사서 돈을 기르면은 돈을 벌어들입니다. 그게 양돈업이죠. 자, 이번에 김하성 씨, 정은님 씨 두 분 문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태양이 없으면은 어떤 사람이 제일 괴로울까요? 하는 게 문제입니다. 물론 태양이 없으면은 모든 생물이 살 수가 없습니다만 넌센스 퀴즈란 점에 관심을 가지시고 답을 생각하시면은 금방 생각이 나실 줄 압니다. 남자들의 건강을 해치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정은님 씨?
담배장.
담배 장수가 아니고 동네 청장님이시죠. 정답이었습니다. 김하성 씨는 저 집에 어르신들께서 아버님 담배 안 태우시나요?
출신.
네, 태양을 태우시진 않으신 모양이죠?
네.
네. <laughs> 자, 그래서 1대1 퀴즈에서 지금 2대2가 되어 있습니다. 박영철 씨, 문병선 씨 두 분 어깨가 무겁습니다. 자, 문제 잘 들어보세요. 구두쇠는 어떤 숫자를 가장 좋아할까요? 하는 게 문제. 문병선 씨, 생각하시지 않고 부자부터 누르셨습니까?
둘.
네?
둘.
둘.
예.
왜 그럴까요?
구두가 두 짝이기 때문에.
한 짝만 주선할 수도 있는 거죠. 박영철 씨 생각나지 않습니까? 구두쇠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 의료보험조합에서는 항상 숫자 노름. 네, 문병선 씨.
공짜.
공짜, 영자 맞춰주셨습니다. 네. 자, 그래서 에이스 제과에서 세 문제를 맞추셨고, 그리고 전주의료보험조합에서 두 문제를 맞춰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100점이 에이스 제과의 선취점으로 추가가 되겠습니다. 에이스 제과, 그러면 말이죠. 이제 그 과자를 만드는 곳이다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어떤 회사일까요?
예, 주식회사 에이스제과는 전주공업단지에 수천 평의 넓은 대지에 현대식 시설을 갖추고 비스켓류, 카라멜류, 캔디류, 스낵류, 초콜릿 등을 생산하는 종합 과자 메이커로서 문화, 창의, 그리고 근면을 사훈으로 국민 건강의 이익을 담당하고자 사장님이야 300여 전 사원은 온갖 정성을 다 기울이고 맛있고 영양 많은 과자를 만들기 위해 일철지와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지점망을 통하여 소비자에게 신속하게 보급하고 있으며 소비자 여러분의 다정한 벗이 되고자 항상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소비자 여러분의 끊임없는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기 바라오며 이 나라 식품업계의 등불이 되고자 온갖 정성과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에이스 제과를 잠시 소개 받아보았습니다. 이번에 양 팀에서 한 분씩 나오셔서 노래 대결을 하겠습니다. 먼저 전주 의료보험조합에서부터 노래 시작합니다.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거칠어진 손마디가 너무나도 안타까웠어. 시린 손끝에 뜨거운 정성 거의 접어 다져온 이행복 시린 손끝에 스미는 정성 땀방울로 씻어온 나날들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미운 투정 고운 투정 말없이 웃어 넘기고 거울처럼 마주보며 살아온 꿈 같은 세월 가는 세월에 고운 얼굴은 잔주름이 하나 둘 늘어오고 내가 아니면 누가 살피랴. 나 하나만 믿어온 당신을 나는 다시 태어나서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터지는 쓸쓸한 낙엽이 모두 잔의 피아니스트처럼 아른거려요. 큰 목소리 직전으로 감고 덧없이 걷는 텅 빈 마음이 떠난 사랑을 그리워하는 서글픈 마음뿐인데 혼자 남아서 지켜야 하는 외로움이 나를 울리네. 나는 찾지도 못할 아침에 낙엽 속에 나를 묻으며 밤이 다시 찾아오기 나는 싫어요. 이 밤 새겨온다면 떠난 사랑을 그리워하는 서글픈 마음뿐인데 혼자 남아서 지켜야 하는 외로움이 나를 울리네. 나는 찾지도 못할 아쉬움에 낙엽 속에 나를 묻으며 봄이 다시 찾아오기 나는 싫어요. 이 밤 새고 나면.
네, 두 분이 나오셔서 지금 노래를 열심히 해주셨습니다만 지금 다섯 분께서 심사를 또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심사 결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공사에서 두 분, 토지개발공사에서 두 분, 그리고 오늘 초대가수 이승재 씨 이렇게 다섯 분 엄격하게 심사를 해주셨는데 앞에 번호판이 있습니다. 1번, 2번 써져 있습니다만, 자, 번호판 준비하시고요. 번호판 들어주세요. 1번, 2번, 1번, 2번, 2번. 에이스제과에 100점이 다시 추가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이스제과에서 200점을 지금 마크하고 있습니다. 전주 의료보험자도 좀 분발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영상 퀴즈로 넘어갑니다만 화면 잘 보시고요. 자, 영상 퀴즈 첫 번째 화면 보시겠습니다. 아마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께서 잘 아실 줄로 압니다. 네, 벌써 부자를 누르셨는데요. 이용철 씨 힌트 드리고 그리고 설명도 드리기 전에 지금 부자를 누르셨습니다.
종이 만드는 겁니다.
종이 만드는 것은 아마 여기 계시는 10분 그리고 방청석에 계신 분 다 아셨을 줄로 압니다. 문제 조금 더 들어보시죠. 네. 우리 고장의 한지의 고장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한지 지금 만드는 모습을 여러분께서 잠시 보셨습니다만 전주 한지 그러면은 이 고려시대 때부터서 왕실의 빈상품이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에 그러니까 한지는 종이는 무엇으로 만들까요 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용철 씨.
강나무야.
강나무 정답이었습니다. 예. 이 설명을 조금 들어보시는 게 훨씬 더 유리했었죠. 네. 자, 두 번째 영상 퀴즈 화면 보십니다. 유적 이름을 알아보는 영상 퀴즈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누정은 1958년 9월 17일 보물 제289호로 지정이 돼서 보호되고 있는 호남 제1정으로 꼽히는 누정입니다. 가보셨을 줄 모르겠습니다. 정읍군 태인에 있는데 이 누정은 팔각 지붕으로 처마는 겹치마이고 그리고 앞뒤에 돌 계단을 통해서 오르내릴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전에 내려오는 이야기로는 최치원 선수께서 창건을 했다 이렇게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누정의 이름은 이게 문제입니다만 어느 분께서 생각이 나지 않으실까요? 자, 정읍 태인에 있습니다. 보물 제289호 생각이 나지 않을까요?
네, 열심히 지금 정읍 태인 쪽의 누정을 생각하고 계시는 모양인데 생각나지 않습니까? 정순옥 씨? 문병선 씨?
휘향정.
휘향정, 휘향정 아니었는데요. 휘향정이면 아주 가깝게 있습니다. 네, 다시.
휘향정.
수향정 아닌데요. 마이크를 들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전주의료보험조합에서는 영 생각이 나지 않으신 모양인데 이희선 씨 어떻습니까? 생각나지 않습니까? 네, 직원들과 함께. 네, 박영철 씨?
태인정 어떻습니까?
태인정 어떻습니까가 아니고 태인정이면 태인정 하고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태인정. 태인정.
태인정 아닙니다. 네, 생각나시는 분은 없을까요? 네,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 퀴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피향정이었습니다. 피향정. 정읍 태인 쪽으로 가시면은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가 왜 이 피향정을 몰랐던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기억할 수가 있겠죠. 자, 영상 퀴즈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전주에는 10가지 미각을 나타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입니다만 전주 화산동에 이것이 많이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네, 황옥주 씨 에이스제과의 마이크 들고요.
미나리. 미나리.
정답이었습니다. 이 미나리는 뭐 간장에 좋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죠. 네, 그리고 요즘 미나리 그 일반 가정에서도 많이 먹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나리 좋아하십니까?
나옵니다.
네, 화산동에서 나온 미나리가 어떻게 좋다는 거 알고 있습니까?
뭐 건강에 좋다고 그래요.
건강에 좋다.
네.
네, 건강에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먹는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그 질이 좀 독특하다 뭐 그런 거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좀 유명하다고 그럽니다.
네.
알고 계십니까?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퀴즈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자, 이번에 또 영상 퀴즈 화면 보실까요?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께 나눠드린 종이에 숫자를 적으시면 됩니다. 덕포항에서 본 서해 바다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요즘 일기예보를 들어보면은 먼 바다 또 앞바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해 바다에서 먼 바다란 해안선에서 몇 킬로미터 이상을 먼 바다라고 할까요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나눠드린 종이에 숫자를 적으시면 됩니다. 몇 킬로미터 이상이 먼 바다. 몇 킬로미터 이상이 먼 바다일까요? 네, 다 적어주세요. 황옥주 씨 10km, 정순옥 씨 100km, 이용철 씨 80km, 김화성 씨 30km, 문병선 씨 10km. 그리고 전주의료보험자 볼까요? 박영철 씨 20km, 정은임 씨 40km, 김덕환 씨 10km, 장기경 씨 15km, 이희선 씨 18km. 됐습니다. 다 내리시고요. 정은임 씨는 40km라고 정말 자신하십니까?
네, 자신합니다.
어떻게 자신하십니까? 분명합니까? 분명합니까?
네, 존경합니다.
정답이었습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맞춰주셨는데도 자신을 못하시는군요. 그렇죠? 그런데 동해바다와 서해바다는 먼바다와 앞바다의 거리가 좀 짧습니다. 동해바다는 20km 미만, 그리고 20대 더 멀리는 먼바다, 이렇게 좀 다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전주의료보험조합에서 정은임 씨가 또 영상 퀴즈 한 문제를 맞춰주셨습니다. 다음 영상 퀴즈 화면 보시겠습니다. 네, 우리 고장 출신으로 판소리의 여섯마당을 집대성한 분의 추념비와 상가 유품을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겠습니다. 네, 이분은 1812년 11월 26일 고창에서 태어나서 어느 분께서 물으셨습니까? 김덕환 씨? 네, 지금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만 잘 아실지. 정답은
김소희 여사.
김소희 여사 아닌데요. 설명을 조금 더 들어보시죠. 1884년 11월 73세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이분은 누구일까요? 하는 것이 마지막 영상 퀴즈 문제입니다만 어려서부터 효성이 아주 지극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효자가 들어갑니다. 네, 정순옥 씨,
신계요 선생님이요.
신계여 선생님 맞추셨습니다. 네. 자, 정순옥 씨 마이크 좀 들어주시고요. 이 판소리를 좋아하시는지요?
판소리는 좋아한다기보다는 조금 예전 옛 가락이 좀 있어가지고요.
네.
그냥 방송국에서 흘러나오고 라디오 매스컴에 많이 듣는 편이에요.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요.
네, 판소리 한마당쯤 뭐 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정순옥 씨 지금 에이스제과에서 영상 퀴즈 몇 문제 맞춘지 아십니까?
세 문제 안 맞췄습니까?
전주의료보조합에 마이크 좀 받아주시고요. 정말 맞습니까? 세 문제 맞췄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까? 의료보험조합에서 한 문제 맞추셨죠?
네, 한 문제 맞췄습니다.
다시 에이스제과에 100점이 추가되겠습니다. 네. 자, 현재 점수판을 보면은 300점 대 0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의료보험조합에 분발을 좀 하셔야 되겠는데요. 의료보험조합 그러면 말이죠. 우리가 이제 그 쉽게 의료보험 이것만 생각을 합니다만 의료보험공단과는 좀 다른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떤 것일까요?
먼저 그 의료보험 설립의 목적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적은 국민의 그 질병, 부상, 분만 또는 사망 등에 대하여 보험급여를 실시함으로써 국민 보건을 향상시키고 사회보장 증진을 도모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의료보장 제도를 크게 나눠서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만, 저희 조합과 같이 그 직장인을 대상으로 하는 직장의료보험조합이 있고, 지역민을 대상으로 하는 그 전국 6개 시범조합, 우리 전라북도에는 5구군민이 그 전체 의료보험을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또 그 직종을 묶어서 하는 그 예술인 의료보험이라든지 임용 의료보험 해가지고 전국에 12개 조합이 있으며 공무원 및 사립학교 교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의료보험 관리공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군에서 보호하고 있는 의료보호 대상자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 전 국민이 43%가 의료보장을 적용받고 있습니다. 의료보험의 그 급여에서는 보험급여는 크게 나눠서 법정급여와 부가급여로 나눌 수 있는데요. 법정급여는 요양급여와 분만급여로 나눕니다. 요양급여는 피보험자 또는 그의 가족이 병원에서 질병 또는 부상을 진료받는 것을 말하고, 분만급여는 피보험자 또는 그의 배우자가 분만할 때 받는 혜택을 말하겠습니다. 또 부가급여는 장제비 등을 말하고 있는데, 이 장제비는 각각 조합 정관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저희 조합에서는 피보험자가 사망했을 경우 10만 원이 지급이 되고, 그다음에 그의 가족이 사망했을 때는 5만 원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전북 제1지구의료보험조합에는 전라북도의 3시 11개국군의 직장인을 상대로 한 의료보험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자는 약 2만 7천 명, 그의 가족은 6만 4천 명, 그의 9만 1천 명이 저희 의료보험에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피보험자 의료보험을 적용받고 있는 분에게 당부 말씀을 드리고 싶다면은, 향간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그 피보험자증을 빌려주거나 또는 그 대리진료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되면 의료보험 조합의 그 재정이 악화되어서 결국에는 보험료율 인상이라는 차원으로 전환되어 피보험자가 보험료를 더 부담하게 됩니다. 또 의료보험 재정이 안정되어야만 전 국민이 대상으로 한 재보험 시대가 빨리 열리게 되므로 피보험자증을 빌려주어서도 안 되고 빌려 사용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전주의료보험조합을 소개받아봤습니다. 이번에 초대 가수 노래 듣는 순서입니다. 이승재 씨 부탁합니다.
계절은 낙엽 위에 흐르고 고독은 안개처럼 덮이고 사랑의 상처는 가슴 깊은 곳까지 한없는 아픔이 되어 야윈 나를 울리네. 그대와의 만남은 아픔이었어. 그대와의 만남은 슬픔이었어. 세월은 흘러도, 아, 세월은 흘러도 내 사랑의 상처는 아물 줄 모르네. 운명이었나. 가을잎도 사라져 텅 빈 거리에 혼자만이 쓸쓸한 내 그림자뿐. 오늘도 오늘도 긴 하루. 그대와의 만남은 아픔이었어. 그대와의 만남은 슬픔이었어. 세월은 흘러도, 아, 세월은 흘러도 내 사랑의 상처는 아물 줄 모르네. 운명이었나. 가을잎도 사라져 텅 빈 거리에 혼자만이 쓸쓸한 내 그림자뿐. 오늘도 내일도 긴 하루.
네, 초대 가수의 노래 들어봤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 행운 퀴즈로 넘어가겠습니다. 행운 퀴즈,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 과연 어떤 선물일까를 맞추신 분에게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팀의 100점이 가산됩니다. 아주 예쁘게 포장을 했습니다. 굉장히 좀 묵직한데요. 자, 설명을 좀 잘 들어보세요. 탄산소다 그리고 석영 또 석회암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뭘까 궁금하시죠? 계절에 관계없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느 가정이나 다 있습니다. 장기경 씨?
유리그라스.
유리그라스 정답이었습니다. 네. 전주의료보험조합에 100점이 가산이 됩니다. 그래서 100점 대 300점. 점수 차이는 조금 벌어졌습니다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대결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나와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념패, 출연 기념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즐거운 스튜디오는 에이스 제과 그리고 전주 의료보험조합에서 5분씩 나오셔서 퀴즈 대결로 진행해 보았습니다. 방청석에서 지금까지 응원의 박수 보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출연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즐거운 스튜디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